네, 박세현 씨가 맡은 연선의 마음에 들어올 수 있을지 주목되는 그 인물을 함께 모셔봤는데요. 이기우 씨입니다. 고위관직인 좌부승지와 대감댁 더부살이를 하는 평민, 꽤 신분의 격차가 있어 보이는 두 사람인데요. 과연 드라마 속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해집니다. 두 분의 관계를 혹시 보여줄 수 있는 포즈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건가요? <laughs> 네, 대기실로 가서 잠깐 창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에는요. 이번에는 이기우 씨와 이종원 배우 무대로 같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훈남 형제 two shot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길이가 남다르고요. 극중 박윤학, 박수호 형제로 나오는 두 사람인데요. 그저 훈남 브로맨스뿐만이 아니고요. 두 사람만 가지고 있는 비밀도 있다고 합니다. 이 비밀을 토대로 풀어나가는 사건이 굉장히 흥미롭게 이어진다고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오늘만큼은 그 사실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너무나 멋있고요. 두 분 어떻게 브로맨스를 보여줄 수 있는 포즈 준비하신 거 있나요? 하트 좋습니다. 아, 근데 정말 멋있네요. <laughs> 어머. <laughs> 네, 가운데 시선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요, 이기우 씨와 이종원 씨 무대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기우 씨와, 아, 죄송합니다. 네네, 저 두 분이 서 있는데 두 분의 시선을, 예, 시선이 뺏겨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네, 이번에는, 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제가, 예, 이하늬 씨와 예, 이종원 배우고요. 저는 그냥 요 제작발표 끝나고 하옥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예, 진행 감사드리고요. 자, 이하늬 씨와 이종원 배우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 드라마 남녀 주인공 무대로 모셨습니다. 네, 네, 두 분 극중 주인공 두 분인데요. 네, 두 분이 로맨스도 펼쳐지는데, 네, 네, 이렇게 아나운서가 생방송에 약해서야. 예.
네, 이하늬 배우와 박세현 배우 두 분 모시고 two shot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두 분 촬영하는 시간 많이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낮에는 수절과부, 밤에는 복면과부인 이중생활 여화 아씨와 그 아씨의 비밀을 지켜주고 어릴 적에 구해준 은혜를 갚고자 하는 연성 콤비의 좌충우돌, 이 드라마의 코믹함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다음 이하늬 씨와 박세현 씨. 네, 이하늬 씨는 잠시 무대에 기다려 주시고요. 박세현 씨 모셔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하늬 배우와 박세현 배우 두 분 모시고 two shot 촬영하고 있고요. 낮에는 수절과부죠. 그리고 밤에는 복면과부 이중생활 여화 아씨의 그 아씨의 비밀을 지켜주고 있고요. 어릴 적에 구해준 은혜를 갚고자 하는 연성 콤비의 좌충우돌이 이 드라마의 코믹함을 빛내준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예, 여러분들, 네, 두 분의 예, 알아서들 포즈 취해주고 계시고요. 예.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하늬 씨는 잠깐 무대에 계셔주시고요. 김상중 씨 모시고 또 two shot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역적 백성을 훔친 도적에 이어서 사극에서 또 한 번 만난 두 사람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배우가 시아버지 석지성과 며느리 조여화로 엮였습니다. 집안에선 한없이 부드럽고 또 조정에선 명재상으로 이름난 권력자인 좌의정 대감과 집안에서는 수절과부지만 밤이 되면 담을 넘어서 홍길동이 되는 복면과부 며느리의 two shot, 정말 이채로운 만남입니다. 저도 미리 영상 보기를 하고 왔거든요. 두 분의 아주 애틋한 시아버지와 그리고 며느리의 표정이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표정을 한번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애절한 우리 며느리를 챙기는 그런 애절한 눈빛. 예. 아니요, 제가 보고 왔습니다. 분명히 맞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에는요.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길었는데 배우 전원을 모시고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배우분들은 이미 모든 촬영이 사전 제작으로 끝난 상태라서 오랜만에 모이셨을 겁니다. 지금까지도 화기애애한 모습인데요. 촬영 현장에서 호흡이 정말 최고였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배우분들 환상 케미가 작품에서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잠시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실게요. 네, 고맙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이 작품을 연출한 장태유 감독까지 무대로 모시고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모시고 먼저 왼쪽부터 바라볼게요. 네, 이번 촬영은 단체 촬영이니까요. 포즈도 같이 할게요. 한번 화이팅 포즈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이제 사극이니까 좀 근엄한 표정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을 보고. 네, 네, 왼쪽. 자, 바로 그 근엄한 표정으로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화이팅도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화이팅하는 포즈로 오른쪽 한번 바라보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자, 그리고 근엄한 표정 한번 더 가겠습니다. 근엄한 표정. 네, 오른쪽 보고 근엄한 표정, 사극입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행이 매끄럽지 못하지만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 밤에 피는 꽃이니까 꽃받침 한번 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운데 보고 꽃받침 포즈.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배우분.